안녕하세요, 로켓발사입니다. 아기 테라 이제 안과 가려고 저기 강북 삼성병원 거기 근처 들렸다가 여기 근처가 정동이라서 밥 한 끼 먹으려고 식사하려고 여기 라그린 저번에 리뷰 찍었었는데 라그린에 왔습니다. 배고파요 지금. 여기 라그린인데 여기 2층에 뭐 view가 좋다고 한 바퀴 찍으라고 아내가 말을 해가지고 약간 이런 분위기입니다. 예. 예. 예, 분위기 좋네요. 약간 민망하네. <laughs> 야, 이게 뭐 샌드위치가 오 맛있어 보이네요. 야, 와,
그래. 그거는 매우니까 파니니
이거 샌드위치 파니니 샌드위치 맛있어 보입니다.
모짜렐라랑
모짜렐라랑 베지터블이 들어가 있는 파니니 샌드위치. 저희가 점심을 지금 엄청 늦게 먹고 있거든요.
아, 뜨거 뜨거.
테라 배고프지? 맛있게 먹어요. 맛있어 보이죠? 야, 한 입 먹겠습니다. 아 뜨거워. 아이고 귀여워. 이제 커피 한잔 하러 가자. 테라. 정동 길을 걷고 있는
보수. 여보, 여보 사랑해.
빡센 일과의 현장.
여보.
<laughs> 아, 오늘은 커피 루소라는 데 들어가려고 합니다. 저 유튜브 환자 저거 유튜브 안에 <laughs>
아니야. 밀크롤 중에서 초코는 좀 그러니까.
테라가 뭐 좋아할래나? 초코는 너무 달지 테라한테.
어. 밀크롤이나 이 당근 케이크. 아, 이거 따뜻한 거밖에 안 되는데.
비싼 거 하나 먹어볼까? 어?
주시고 아이스 라떼 하나 주시고요.
9,000원짜리 <laughs> 커피 한 잔 시켰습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이게 바로 화이트 빌리지라는 9,000원짜리 커피. 오늘 럭셔리한 커피 마십니다.
어때?
케이크도 하나 시켰어요.
당근 케이크?
당근 케이크. 테라 냠냠. 어휴, 맛있게 먹네. 뭐 요새 뭐 밈이 있다며. 지드래곤 뭐 빅뱅 뭐 밈이 있다고 그랬잖아.
맞아.
뭐 유행하는
하여튼 한국 사람들 GD 좋아해.
아, 하여튼 한국 사람들 GD 좋아해?
뭐 한국에서는 빅뱅이 최고다? 뭐 그런 거?
실체 있는 인기.
실체가 있는 인기.
진짜 슈퍼스타란 이런 것이다.
어.
이런 걸가 느껴지는 거지.
근데 BTS도 인기가 엄청 많이 있잖아.
그치, 뭐 말하기가 조심스럽지만
그거랑은 좀 틀린가? 어, 어.
뭔가 대중적이라고 해야 하나?
음. 아,
국민들이 보고 있다랄까? 그런 게 체감되는 인기.
음. 아, 그렇구나.
GD 빅뱅이 이제 공백기가 굉장히 길었잖아.
음.
이번에 이제
빅뱅이 이제 3인으로 이제 재결성된 거잖아.
나왔을 때
그치?
그런 거 같더라고.
아, 지드래곤이 예명인데 그거 그 이름 못 쓴다고 들었는데 맞나?
빅뱅
내가 잘못 아는 건가?
처음 듣는 얘긴데.
아, 처음 듣는, 아, 내가 잘못된 소문을 알고 있었네.
굉장히 오랜만에 이제 GD가 빅뱅이 컴백을 했잖아.
그러면 이제, 음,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멈춰있던 시계가
음,
움직이기 시작했다. 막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
음, 그렇구나. 그러면 이 타이밍에, 지드래곤이 왜 인기가 있는지 한번 사주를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네.
제이 스톤께서 분석한
<laughs> 네. 로켓 발사가 GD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마이크?
2025년이 을사년이거든.
어, 푸른 뱀의 해.
을사년인 거 알지? 푸른 뱀의 햄이야? 햄이래. <laughs> 푸른 뱀의 해. 근데 지드래곤 사주를 이제 얼핏 보면은 을사일주야. 을사일주가 이제 푸른 뱀이라는 사주인데 이것만 봐도 딱 느껴지지 않아? 이게 을사년에 을사일주인 지드래곤의 운이 어떨지 느껴지지?
아니, 원래 작년에 이제 파워로 컴백했잖아.
응, 응,
그게 이유가 지드래곤 이제 용, 그래서 그 해를 놓치고 싶지 않았다고 하더라고.
응, 음. 근데 되게 재밌는 게,
그래서 한 곡만 선발매를 하고,
88년이 용띠 해야, 그다음에 8월 18일 생일이시더라고.
응, 작년. 맞아.
888이라는 숫자가 되게 <laughs> 많이 들어가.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잖아. 8이란 숫자를, 브랜드를 만들고, 그 팔을 거꾸로, 옆으로 눕히면은 약간 무한대 표시 같잖아.
음, 어, 음, 음,
그렇게 해서도 많이 쓰고, 88년생에 대한 각별한 애정이 있더라고.
음, 음. 근데 푸른 뱀의 해잖아, 2025년이. 근데 뱀이랑 용이랑 상생관계거든?
친구 같은 느낌?
그런 면에서 되게, 어, 좋은 해가 될 거라고 나는 예상이 되거든, 당연히.
어? 이, 야.
지드래곤에게는 2025년이 본인의 해가 될 것 같다라는 예상이 들고, 인기가 왜 있을까 <laughs> 따져봤을 때 일주나 월주에는 인기 운은 없어. 사실은 본연의 이제 본질적인 타고난 재능이 있다기보다 뭔가 그러니까 살을 보면은 뭔가 망신살 뭐 이런 게 있거든. 이게 망신살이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 이게 어떤 무대에서 뭐 특이한 행동을 했을 때 주목을 끄는 그런 무대에 서는 사람들이 어, 음, 퍼포먼스 같은 걸로 특이한 복장이나 어떤 퍼포먼스로 이게 망신을 당하는데 그게 망신이 인기가 있는 거지.
약간 일종의 퍼포먼스라고 볼 수도 있다고?
그렇게 보여지고, 뭐 도화가 조금 더 강한 사주 같긴 한데 그래도 화기가 있어가지고 재능은 있다. 재능도 있으면서 퍼포먼스도, 아니, 퍼포먼스적인 면이 더 커서 재능이 조금 묻힌다 이런 느낌도 있었는데 재능이 앞서진 않는다. 아무튼 사주상으로는 이제 퍼포먼스가 조금 더 부각되고 뭔가 그런 특이한 복장이나 행동으로 뭐 인기를 끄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약간 교수님 이런 것도 할 것 같아. 이제 뭐 어디서 가르치거나
작년에 카이스트 교수, 명예교수로 임명됐잖아.
왜냐면 이제 사례 보면은 이제 관귀학관이라고 이제 그런 사례 있는데, 귀한 사람이 되는 거야. 이제 한마디로 귀한 교수님 같은 사람이 돼가지고 뭐 가르치는 일을 하게 된다 이런 풀이가 있고, 아무튼 해외 운이 좋은 것 같아. 막 지살 같은 것도 있고 역마살도 있고 그래가지고 역마살도 나쁘게만 보면 안 되고 되게 연예인들한테는 이제 해외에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살이다 라고 보여지고,
네, 안 돼요.
뭐 어떻게 보면 나쁜 살과 나쁜 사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연예인 사주다 보니까 이게 좋게 역으로 좋게 이렇게 작용을 한 것 같아.
우유.
해외에서 활동하는 게 더 좋다. 나는 그렇게 보여진다. 좋은 점만 좀 잔뜩 얘기했었는데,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밑에 일주랑 월주가 사랑 신이 들어가요. 이게 형살인데 이게 잘못되면은 뭐 어떤 형을 살거나 사고가 나거나 이런 형살이거든. 그래가지고 지드래곤은 특히 사람 조심, 뭐 차 조심, 뭐 진짜 범죄 관련된 조금이라도 뭔가를 해서는 진짜 안 되는 조심하셔야 될 분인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테라가 로켓 발사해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테라, 이 테라
데이트 나왔어요?
데이트 나왔어요.
아빠랑 딸이랑 데이트 나왔어요? 정동길에?
뽀뽀.
뽀뽀 쭉?
뽀뽀 쪽. 뽀뽀해봐. 안녕.
로켓.
이렇게 발사. <laughs>
크리스마스는 창밖에 하얀 눈이 내려와 많은 사람들 속.